그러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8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수요 예배에 찾아오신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그리고 인터넷으로 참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2월입니다. 2024년이 들어온 지가 얼마 된 것 같지 않은데 벌써 마무리를 하는 12월이 되었습니다. 한 해를 잘 돌아보면서 우리 또 다음에 찾아오는 다음 그 한 해를 잘 맞이해야 할 것 같습니다. 1년 동안 하나님 안에서 세우셨던 많은 계획들은 이루셨습니까? 신앙의 바른 습관은 또 잘 유지를 하고 계십니까? 네. 많은 것들을 이룩한 것도 있을 것이고 유지하고 있는 것도 있을 것이고 아직 하지 못하여서 생각 중인 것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12월을 주 안에서 잘 마무리하고 또 2025년을 잘 계획하기를 원합니다. 또 이것을 주 안에서 계획해야 된다고 말했는데 그것이 왜 그럴까요? 우리의 그 인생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신 대로 사는 것이 가장 귀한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 기도함으로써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그 계획과 뜻하신 바를 찾아내서 2025년 주 안에서 올바른 계획을 세워 주 앞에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하나님께 그 기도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1대1의 관계 속에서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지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기도하는 사람들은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민족이었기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그 신뢰가 높았고 또 되게 중요한 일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그 어귀에 서서, 그러니까 큰 도로나 이런 어귀에 서거나 아니면 그런 광장 같은 데서 흰 옷을 입고 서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흰 옷을 매번 그렇게 입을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이 기도할 때마다 흰 옷을 입으면서 그를 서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흰 옷 자체도 매우 눈에 잘 띄는 색상인데 서서 기도하였으니 얼마나 잘 보였을까요? 그리고 회당이나 큰 거리에 서서 이걸 기도하였으니 누가 봐도 지나가면서 다 볼 수 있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나 좀 봐라, 나는 이렇게 거룩하다, 나는 이렇게 기도를 잘한다, 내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고 있다 라고 뽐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기도의 성향을 너무너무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외식하는 자다. 그래서 너희는 이 외식하는 자를 본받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쉬운 성경에서 보면 그들을 위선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미 그들은 자기 상을 다 받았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많은 사람들의 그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겁니다. 와, 저분 대단하다. 저 바리새인 기도 소리 들어보니까 와, 이번에 또 금식하셨네. 와, 정말 대단하다. 그러면서 그분을 치켜 세우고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미 다른 사람들이 그를 칭찬하고 높여 세워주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이미 자기 상을 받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그들에게 무언가를 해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남이 보게 하는 기도, 남을 의식하는 기도를 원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6절에 이어서 그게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골방에 들어가라, 문을 닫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곧 하나님과 1대1의 그 만남을 가져라 라는 것입니다. 골방은 방해를 받지 않는 곳입니다. 문을 닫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남이 내가 하는 말을 들을 수가 없게 됩니다. 또 문을 닫게 되면 남이 하는 말을 자신이 듣지 않게 됩니다. 그것을 들으면서 기도하면서 방해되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1대1의 그 관계 속에서 그 누구도 방해하지 않도록, 방해받지 않도록 하는 그 곳을 정하여서 그 골방이라는 곳을 들어가 하나님과의 그 1대1의 그 관계 속에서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오롯이 하나님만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자신의 것을 드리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친구네 집들이를 한번 간 적이 있는데 아주 집을 이제 잘 구했더라고요. 그래 가가지고 이제 집들이를 하는데 방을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해주는데 아주 작은 이런 뭐 팬트리 같은 아주 작은 방이었습니다. 근데 그 방을 기도실로 꾸몄더라고요. 작은 탁상을 하나 놓고 그 작은 의자를 하나 두고 그 위에 성경책을 하나 두고 또 그 앞에는 십자가를 또 하나 또 뒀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얼마나 마음이 뿌듯하고 기특하던지요. 네. 하나님 앞에 그 보금자리를 구해서 이사하여 들어왔을 때 그들이 얼마나 많은 계획을 가졌겠습니까? 이 방은 이렇게 쓰고 또 이 방에는 이렇게 쓰고 또 이 방은 또 수납하고 여러 가지 그것을 가졌을 텐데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어서 그 작은 방이지만 기도의 골방으로 삼았다라는 것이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그들이 매일매일 그 기도실에서 기도했다라고 제가 정확하게만 믿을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기도의 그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오며 가며 그것을 보면서 기도하려 하였을 것이고, 기도의 그 맥이 끊기더라도 다시 그 기도실이 되어 준비되어 있는 것을 보면서 언제든 찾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모습으로 살 것을 기대하니까 제 마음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아, 우리도 정말 이렇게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하실까요? 이런 골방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과의 그 만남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오롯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기도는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며 기도를 받으시는 분은 바로 이분이라는 뜻입니다. 누구입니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집중하여 나아가는 것이요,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신의 것을 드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남을 의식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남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아닙니다. 온전히 하나님과 나와의 그 1대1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선포하시고 나에게 뜻하시고 날 계획하시고 인도하신 그것에 집중하며 나아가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그 기도의 그 골방을 다시금 세우며 주 앞에 나아가 1대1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목사님, 그럼 예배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는 것은 별로인가요? 아닙니다. 이 하나님과의 그 1대1의 관계 속에서 기도한다는 것이 기본 베이스로 깔려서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에도 다른 사람 기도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공통에게 주어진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한 내 개인이 가지고 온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남에게 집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개인의 기도가 준비가 되고 그것이 훈련이 되었을 때에 남들과 하는 그 기도 속에서도 오롯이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으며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할 때 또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여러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도 하나님 앞에 저렇게 나아가야지, 내 부족한 연약한 모습을 바라보게 되고 또 함께 으쌰으쌰 하면서 이렇게 믿음의 동지가 많다는 것을 기억하고 알 수 있기에 이 공동체 기도 또한 너무너무 귀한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 1대1로 기도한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기도는 대화입니다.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아멘. 이방 종교의 그런 그 심취해 있는 자들이 기도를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합니다. 계속 중언부언하는 것이죠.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여서 주문을 외우듯 계속해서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는 것. 이것이 그들은 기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만 자기가 섬기고 있는 그 신이 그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 그런 이방신들의 영향을 받아왔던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반복해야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중언부언하지 말아라. 이방인과 같이 똑같은 말을 그렇게 많이 하지 말아라. 말을 많이 하여야만 들으실 줄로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왜 그렇습니까? 기도는 대화이기 때문입니다. 주문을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주저리 주저리 자신에 있는 것을 일러 바치는 시간이요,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요, 하나님께 시시콜콜한 것을 주 앞에 드리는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부모님께 아니면 가장 친한 친구에게 말하듯 자신의 속에 있는 그 이야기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대화 시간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또 이렇게 말을 할 힘이 없어서 여러 문제들과 상황들과 체력의 그 건강상의 그 문제들 때문에 내 앞에 주어진 그 여러 아픔들과 그 어려움들을 토로할 힘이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주여라고 외치는 그 단 한 단어, 그 메시지 안에서도 우리의 상한 마음 그리고 지치고 어려운 그 마음들을 깨달아 아시고 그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째서 그것이 가능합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요, 기도는 대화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주여라는 그 한 단어를 주 앞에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문제들을 통한 그 여러 아픔들과 어려움들, 주 앞에 고하고 싶은 그 내용들이 하나님 앞에 그대로 상달되어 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이죠. 이 대화이기 때문에 또한 일방적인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기도문 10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내 말을 계속하면서 내 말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대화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 그래서 내가 생각을 했던 것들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나의 생각을 고쳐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이끌어주셔서 다시 내 입술에서 나오는 그 고백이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해주시옵소서, 채워주시옵소서 이렇게 말하였던 그 믿음의 고백들이 나중에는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점점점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주여 하옵소서, 주여 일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뜻대로 행하여 주옵소서라고 바꿔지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 대화를 통해서 가장 좋은 것을 일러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우리의 그 방향성이 조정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믿음직한 사람, 조언을 구할 사람, 지혜로운 사람한테 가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내 생각을 이야기를 하고 나의 뜻을 이야기를 하고 내 문제에 대한 그 상황들을 이런 것들이 되면 참 좋을 텐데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조언자는 그 이야기를 듣고 가장 지혜로운 것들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 조언을 신뢰하고 그것을 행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가장 좋으신 조언자가 되십니다. 가장 지혜로우신 그분께서 우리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우리의 방향성이 A라는 방향성이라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가장 좋은 그 B라는 것을 제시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에 맞춰서 A라는 그 생각을 가졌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B라는 것을 선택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를 통한 그 대화를 통한 이끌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 저희 우리 귀한 성도님들과 제가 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실까 귀 기울이며 주님께 집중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에 아멘하며 순종하며 주여 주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라는 믿음의 기도 제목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기도는 매일 하는 것입니다. 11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사실 우리는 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출애굽 시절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그 광야의 시간을 걸어가는데 그 광야에서 그 많은 인원이 어떻게 양식을 구하고 먹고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불평 불만을 들으셨고 그들을 먹이시기 시작하십니다. 만나를 보내어서 또 메추라기를 보내셔서 고기를 먹이시고 만나를 통하여서 그 곡식을 먹이시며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시켜 나간다라는 것이죠. 이 만나와 메추라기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런 법칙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날 먹을 것을 그날 먹을 만큼만 구하라는 것입니다. 거두라는 것입니다. 내일이 오지 않을 것이다. 내일은 혹시 만나가 끊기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내일 것까지 이것을 모아두게 되면 냄새가 나고 악취가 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내일도 먹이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먹이시는 이가 내일도 먹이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주어진 그 상황 속에서 일용할 양식, 내가 오늘 이 필요한 것, 오늘 주 앞에 엎드려서 나아갈 것, 이것을 구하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오늘 한 것을 통하여서 내일을 살아가는 것도 물론 맞지만 우리는 오늘의 기도를 통하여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주 앞에 구하는 것이요, 주님께서 오늘 허락하신 이 생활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주여 힘을 공급해 달라고 주님께 집중합니다. 주 앞에 나아갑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매일매일 주님께 우리는 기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는 요청입니다. 이렇게 해주시옵소서 요청인데요. 무엇을 요청하는가? 12, 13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악에서 구하여 달라라는 기도를 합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우리는 너무너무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야 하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찾아오는 영적 전쟁 가운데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늘 깨어 주님의 능력을 구하고 주의 말씀을 살아내고 주님께 기도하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기도로 요청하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적 전쟁 가운데서 승리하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그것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여러 유혹 속에서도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주의 말씀을 힘입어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며 엎드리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말하는 것처럼 매일매일 기도해야 하며 매일매일 영적 승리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1년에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그 재시작을 앞두고 있는 우리의 요즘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점검해야겠습니까? 우리의 기도 태도를 점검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혹시 위선자와 같이, 마치 외식하는 자와 같이 그렇게 신앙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우리의 삶을 점검하면서 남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 남에게 보이기 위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로선 한 명의 예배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기도의 태도를 점검하여서 하나님 앞에 1대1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또한 기도의 방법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그 기도의 그 모습 속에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요구하다가 끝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그런 요구하다 끝나는 기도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주여 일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로 마무리할 수 있는 저희의 모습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저 내 안에 있는 이야기만 털어놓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이 무엇일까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저희의 모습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기도 시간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해진 이 예배 때만 우리는 기도하고 끝내지는 않습니까?
매일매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주어진 시간, 주어진 골방, 나에게 그것이 정말 명확하게 준비되어 있는지 하나님 앞에 시간을 쪼개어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들여 장소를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매일매일의 영적 전쟁을 두고 우리는 날마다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12월 하나님 앞에서 뜻을 세우고 지금부터 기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그렇게 다가오는 2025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한 해 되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기도를 어떻게 하며 지금까지 살아왔습니까? 우리의 기도를 점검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혹시 남을 의식하지는 않았습니까? 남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그것을 고민하고 있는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아니, 더 크게는 나의 이 신앙생활이 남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에 혹시 집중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아버지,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면 주여 이 시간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의 그 1대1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 내 말씀을, 내 마음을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바라옵기는 주님 앞에 나의 일방적으로 쏟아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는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며 나아갔다면 이제는 주여 일하여 주옵소서라는 그런 기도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매일매일 기도하길 원합니다. 영적 전쟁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 일하심, 역사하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제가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믿음의 골방을 준비하게 하시고 시간과 장소를 정하여서 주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수요일 저녁 우리를 불러주시고 함께 아버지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기도 아버지 방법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다시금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때 주여 우리의 기도의 태도를 점검합니다. 기도의 방법을 점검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그 모습들을 점검합니다. 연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 아버지 의식하며 살아갔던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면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아버지 주시 앞에 다시 한번 뜻을 정하여 나아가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1대1로 나아가는 그 귀한 시간을 더욱더 드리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며 묻고 나아가는 시간을 사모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더욱더 애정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매일매일 기도하며 매일매일 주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제가 되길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참으로 연약하여서 그 기도의 불씨가 매일매일 타올라야 할진대 아버지 끊기며 나아갔던 우리 안타까운 우리 모습을 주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기도로 묻고 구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 주님 앞에 승전보를 보여드릴 수 있는 믿음의 자들 되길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이 수요일 저녁 저희를 불러주시고 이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금 우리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알려주신 이 방법을 다시금 우리 기억하여 주님 앞에 바로 선 예배자가 되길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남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바라보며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아버지 바르게 선 예배자가 되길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기도의 뜻을 세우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지금부터라도 다시금 이 기도의 불씨가 타오르길 소망합니다. 매일매일 주 앞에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매일매일 주 앞에 뜻을 묻고 구하며 주님께서 알려주신 것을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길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다가오는 2025년에서도 주여 기도 생활을 아버지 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 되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결단 위에 힘 더하시고 주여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